그들 곁에 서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본문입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6절에 나와 있는데요. 6절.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자, 사람들의 관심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이것이 사람들이 바라고 소망하고 궁금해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언제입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라는 말씀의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어디를 가리키는 것인가? 지금 우리 중동 땅에 있는 이스라엘, 거기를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민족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영적 이스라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예컨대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죠. 그렇죠? 씨름한 이후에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한 이후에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성분, 그의 속성이 변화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의 성분이 변화되면 에서형, 그렇죠? 에서형. 원래 두려운 존재였는데 에서형을 볼 때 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브니엘이라고 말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각이, 관점과 시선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야곱의 시선이 바뀌게 됐어요. 육신의 사람 야곱으로 살던 자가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니까 두려운 존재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이 보았다. 이처럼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는데 이걸 잊어버렸다가 이제 온전한 영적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죠. 그래서 아버지의 아들이 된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자들은 믿지 못하였더라. 이게 이제 마가복음의 증언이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도마한테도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권면해 주시면서 손과 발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믿음이 없는 상태였단 말이죠. 이걸 우리가 이제 교회 신앙 가운데 적용을 해보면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하나님, 언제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될까요? 또 실패하고 또 넘어지고 또 미혹당하고 신앙이 온전해지고 완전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은데 우리의 일상은 늘 연약함으로, 아직도 믿음 없음으로, 늘 부족함으로 가득 차 있어서 우리는 그럼 언제 완전한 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아들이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회복한 그 영적 이스라엘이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그때는 아버지만이 아신다. 7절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자, 때와 시기는 우리에게 정해진 것이 아니라 아버지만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궁금했는데, 우리 이전에 살펴봤던 신랑을 맞으러 나간 슬기로운 처녀들의 이야기를 기대해 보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신랑이 언제 올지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오실 것을 확신할 수 있죠. 안 오는 게 아니라 오신단 말이죠. 다만 언제 오실지를 몰라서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의 의도는 때와 시기를 알면 사람들이 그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생각도 들었고, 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 신랑을 맞이하러 오기 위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고, 또 기름을 준비해서 그를 맞으러 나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그 약속대로 우리를 변화시키실 것인데 그 변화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우리가 그가 오실 것을, 그분이 우리 가운데 행하실 것을 맞이하고 기다리고 준비하게 하기 위해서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달렸다라는 말씀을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똑같은 모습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있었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이 오실 일을 준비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 준비하는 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단 말이죠. 누가복음 1장 15절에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우리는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신랑이 오실 것을 준비하는 자, 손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는 자, 중요한 분을 맞이할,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보통 뭘 합니까? 청소하죠. 아, 오늘 청소하는 날인가 싶었어요. 새롭게 우리의 가운데 손님을 맞이하려면 그냥 맞이하지 않아요. 항상 집안을 단정하고 깨끗이 치우고 어지러진 것은 없는가, 또는 그분을 영접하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기도 하죠. 우리는 무조건 앉으세요. 하나님 지금입니다. 찾아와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막상 준비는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집이 청소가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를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자, 이렇게 주님께서 성령을 기다리도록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본문에 따르면 성령이 오시는 것이 그렇게 멀지 아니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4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몇 날이 못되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실 때에 오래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우리 그런 경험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일을 해주시겠다라는 기대감이 생겨요. 그러면 그 기다리는 시간이 약속이 없을 때, 그 확신이 없을 때는 멀게 느껴지지만 그가 오실 때 점점 점점 다가오면 마음이 점점 점점 설레이지 않습니까? 그 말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이죠. 약속이 없는 자들은 그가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오늘 먹고 마시자, 취하자 이렇게 놀다가 하는 자였으나 우리는 그런 자에서 변화되어서 그가 오실 것을 확실하는 자로 바뀌게 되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설렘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아직도 실수가 많고 연약함이 많고 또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다리는 자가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고 기다리는 자가 되면 점점 점점 그것이 온전하게 우리를 맞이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기다리는 자는 다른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그만 기다리죠. 그가 찾아오실 건데 나 잠깐 딴 데 갔다 올게, 놀다 올게, 나 혼자 일이 있어서 어디 갔다 올게 이러지 않아요. 심지어는 몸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옷도 새롭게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약속을 기다리는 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나라 그 놀라운 영광을 함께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4절 볼까요? 4절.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라는 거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원래 제자들은 예루살렘 출신들이 아니었죠. 다 갈릴리, 대부분 이제 어부였기 때문에 대부분 고향이 갈릴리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죽으신 이후에 그들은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었죠. 근데 다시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에는 그곳으로 나의 몸과 마음을 들여서 그곳 가운데 머물러 나아갑니다. 자, 우리로 따지면 집에 있지 않고 자꾸 교회로 나아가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던 내 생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약속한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 아니었습니까? 아브라함, 친척 아비 집을 떠나 약속한 그 땅으로 가라. 그래서 원래 익숙한 곳은 내 집, 내가 살던 여기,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나의 신념, 가치관, 내 방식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걸 버려두고 그 말씀을 따라서 나아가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고향 땅에서 고기 잡고 고기도 잘 못 잡는 상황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셨더니 모든 것을 즉각 버려두고 따랐단 말이죠. 똑같이 예루살렘에서 머물면서 뭘 기다리냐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받았지 않습니까? 강과 호수가 있는 그 땅에 여호와의 위엄 중에 임하실 것이라. 그 약속을 붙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옥토의 땅에, 옥토교회, 우리가 예배할 때 이 공동체 가운데 함께 모일 때 그곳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대해야 될 것은 성령이다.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예루살렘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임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게 무엇이냐? 우리가 보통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이렇게 보통 마라나타 예수의 오시옵소서 이렇게 간구 기다립니다. 예수님이 그럼 어떤 모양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냐면 성령으로 찾아오신단 말이죠. 그걸 그리스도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요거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으로 육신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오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신으로 오게 되면 한계를 가지기 때문에, 그렇죠? 몸의 한계를 가지기 때문에 여기밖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임재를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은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영, 이걸 우리 가운데 보내주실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게 성령이 임했는지 안 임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그 증거자로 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이 내게 임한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다못해 어젯밤 제가 꿈을 꿨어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이 주신 나의 메시지 같아요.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죠. 옛날에는 꿈을 꾸면 복권을 샀습니다. 그렇죠? 옛날에는 꿈을 꾸면 개꿈이야 이렇게 하기도 했어요. 나의 삶과 아무 연관이 없는 그냥 소위 말하는 하나의 에피소드, 이벤트, 그냥 사건이 벌어지고 사라지는 그걸 끝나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이걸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제 해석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꿈을 꿨는데 이런 영상을 봤습니다. 이런 것들 경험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을 해보니 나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이 땅에 그날이 올 것을 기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돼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제도 우리가 식사하면서 꿈꾸신 분의 한 꿈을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교회 가운데 예배자가 흘러넘쳐서 교회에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은 이들이 모여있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근데 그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느꼈던 감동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고요, 원래 그 자리에서 그 날을 기다린 사람들이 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나중에 온 사람들은 원래 이 교회가 어떤 모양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처음에 아무도 없었을 그곳에 소수들이 나와서 예배자로 기도자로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고 있었더니 정말 그런 일이 됐구나. 나중에 오시는 분은 원래 교회가 그런 곳이지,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지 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냥 좋은 곳이다, 좋은 환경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먼저 와서 기다렸고 거기서 기도하고 예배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감동이 더 감격스럽고 큰 거 아니겠습니까? 모두가 믿지 않았다라는 거죠. 노아도 똑같지 않습니까? 노아도 방주를 지으라. 아무도 당시 사람들은 그것이 뭔지 몰랐어요. 방주가 어떤 모양인지 어떤 결과 날지 몰랐어요. 노아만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날마다 방주를 제단을 만들듯이 하나씩 하나씩 지어갔습니다. 시간이 오랜 지난 다음에 정말 그 일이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그 영광을 목격한 사람들은 소위 말해 노아와 그의 가족들밖에 없었고 그들이 바로 구원을 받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동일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해석하기 시작하는 것. 그래서 내가 그 증거자가 되는 것. 하나님이 원래 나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이 실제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보았고요. 내가 증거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먼저 된 자로 부르신 이유가 바로 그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갖춰진 밥상에 참여하는, 잔치에 참여하는 것도 즐겁고 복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보이지 않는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에 먼저 보내서 여기서 먼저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 영광을 마침내 보는 자들로 세워주실 때에 그 감격이 정말 놀랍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그 영광을 본 두 사람을 설명하잖아요. 한 사람은 시몬이라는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안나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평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을 바랐더니 정말 그 일이 이루어졌더라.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살았어도 아무런 일도 없이 사라졌다 끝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와중에 하나님의 이 영광을 살아있는 동안에 경험하는 사람, 그것은 그 다음 시간들도 기대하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날이 펼쳐졌는데요. 앞으로 옥토교회를 향하실 그 일, 그래서 나중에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예전에 그 소망을 붙드셨던 분들이 있었어. 그분들은 어떻게 알고 여기 와서 먼저 씨앗을 뿌렸을까? 누군가는 씨앗을 뿌리고 누군가 나무를 심었으니까 우리 마당에 저렇게 큰 나무가 있고 꽃이 피고 이렇게 아름다운 이 공간을 우리가 맞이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먼저 보내셔서 그 일들을 기다리도록 증인이 되게 하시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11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 모양 그대로 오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너희가 목격한 그대로 실제로 하나님의 일이었구나를 보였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승천하셨던 것을 사람들이 봤어요. 이건 올라가는 그 자체가 기적이 아니라 말씀대로 역사한다는 그게 기적이란 말이죠. 근데 그 본 그대로, 우리가 영광을 본 그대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것이다. 그래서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보지 못했던 것을 보고 듣지 못했던 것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면 그 영광을 기대하는 자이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의 마음을 뺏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광이 너무나 감격스럽고 위대하기 때문이죠. 근데 그 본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본 그대로 우리 가운데 임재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시고 있기 때문에 먼 날이 못되어 그 놀라운 약속이 임재하는 것을 우리로 경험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새롭게 다지면서 성령을 간구하는 기도의 자리인데요. 주님 주신 말씀을 마음 가운데 잘 새겼으면 좋겠고, 하나님 내게 주신 소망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옥토교회 가운데 오셔서 이 새벽 제자를 지키시는 분들은 소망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기도자를 통해서, 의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공동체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그 땅을 살려냈던 하나님의 그 역사와 사역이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많은 일들, 많은 업적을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주님이 주신 그 시간과 공간에 열심을 내어 그 자리를 지키고 예배자가 되어서 마침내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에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로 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함께 소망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